멋진 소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파주 한빛고등학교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양재은이라고 합니다. 영어 교사의 역할과 더불어서 저는 국제교류 교육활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아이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들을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으며, 특히 이네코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국제교류협력반의 지도교사로서 동아리 학생들과 함께 푸른코끼리 지지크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푸른나무재단의 푸른코끼리 포럼에 참가하며 나의 교직생활과 함께했던 아이들의 상처를 새삼 생각해보게 되었고, 그 아이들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역할이었는지 아니면 오히려 그 상처를 더욱 아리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근무했던 곳은 전체 학생 수가 50여 명 안팎의 소규모 학교였습니다. 처음 그곳에 부임할 때는 학급 구성원들이 10명 안팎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완전 학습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부푼 꿈을 지녔었습니다. 영어로 인해 학교 생활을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었기 때문에 중학교에서 만나는 인연들에게 영어의 기초를 확실히 만들어줘야겠다, 그런 의지와 열정을 갖고 있었죠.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 이상과 현실은 많이 달랐습니다. 학업에 흥미가 없는 두세 명의 학생들이 만들어내는 분위기가 10명으로 구성된 학급 전체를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부터 만들어오던 아이들의 위계서열이 있었습니다. 마침 위계서열의 1, 2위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학업 분위기를 저해하는 역할을 담당했었고, 영어 교과 교사이자 담임교사였던 저는 학업과 생활 모든 면에서 주도권을 상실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업의 기초 확립 또는 배려와 나눔의 학급 분위기 형성을 꿈꿔왔던 저에게 저의 이상은 하루하루 당면 과제를 해결하는 데 소비될 뿐이었습니다. 여름방학이 지났습니다. 서열 1위와 2위 학생이 거의 공동 지배하던 1학기는 방학을 기점으로 서열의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서열이 바뀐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서열 1위였던 학생이 서열 2위가 주도하는 따돌림을 당하는 그러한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다행히 학교라는 물리적 공간에서는 그 갈등과 반목이 물리적 충돌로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이버 공간이었습니다. 학교라는 공간에서는 비교적 얌전했던 아이들이 학교 후 펼치는 사이버 공간에서의 다툼은 마치 전쟁과도 같았습니다. 참 여러 문제가 얽혀 있었고 관계된 아이들도 너무나 많아서 해결해 보려고 손을 대면 더 악화될 뿐이었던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교사로서 그리고 어른으로서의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수많은 상담과 협의의 시간을 거치면서 그래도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따뜻한 시선 건네기, 그것밖에 없겠다, 그런 결론을 내었네요. 아이들은 혼자의 시간이 아닌 관계 속에서 안도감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관계와 관계가 부딪히면서 아픔과 아림을 안게 되는 시기 또한 청소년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른이 되어가는 시기에 주변 사람들, 특히 또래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아이들은 관계 안에서 발생하는 그 자존심과 자존심이 부딪히는 지점에서 학교 폭력을 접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출, 등교 거부, 자해 등의 다양한 자기학대의 모습을 보여준 이 학생들의 공통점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핍을 메우기 위한 몸부림은 타인에 대한 공격성으로, 그런 아주 공격적인 언행으로 드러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공격적 언행이 펼쳐지는 공간이 바로 카톡으로 대표되는 사이버 공간이었죠. 그 공간에 사랑은 존재하지 않았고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자존감이 자라날 수 있는 공간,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아니었죠. 푸른나무 재단과는 2018년 말부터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폭력 예방이라는 가치를 함께 만들어 왔죠. 국제교류협력반과 청소년 폭력 예방, 특히 사이버 폭력 예방이라는 가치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물음표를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인사를 드리면서 말씀드렸듯이 학교에서의 제 역할은 국제교류 교육활동입니다. 그리고 한빛 이네코라는 별칭으로 불리는 국제교류협력반의 지도교사이기도 하죠. 흔히 국제교류라는 말을 떠올리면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 간의 의사소통 혹은 서로 다른 문화의 상호교류 등을 떠올리곤 합니다. 언어의 교류, 문화의 교류 등에 머물러 있곤 하죠. 하지만 저는 이 국제교류라는 것이 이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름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하는 소통이 국제교류이며, 그리고 이 소통이 지향해야 할 바를 가치교류에서 찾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재직하고 있는 학교의 국제교류 교육활동의 가치를 인류 보편적 가치의 공유와 나눔을 통한 인류 공영애의 기여라는 다소 거창한 외침에 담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침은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기획으로 출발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자와 이에 대한 사실적 정보를 담은 영상을 제작한 후 세계 여러 학교들과 교육기관들에 전하는 활동을 기획하고 전개했습니다. 무엇보다 전쟁 폭력의 희생자이신 할머니들의 삶을 통해 사랑, 평화, 정의의 인류 보편적 가치를 전 세계인들과 공유하면서 가치의 교류로서의 국제교류 협력 활동의 모델을 제시하려 했었고, 이후 세계공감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국제교류협력반 학생들은 비폭력에 대한 가치를 세계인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국제교류협력의 틀을 만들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을 고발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과거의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을 수 있도록 올바른 가치를 공유하고 이를 보다 많은 이들과 나눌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랑, 평화, 정의의 가치에 자아존중의 가치를 더하면서 자아의 정립이 흔들릴 수 있는 10대 청소년기의 평화에 대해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나 질풍노도의 시기에 발생할 수 있는 무너진 자존감과 이를 회복하기 위한 각자의 자존심의 내세움은 현대를 살아가는 10대들에게 또 다른 전쟁을 겪도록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타인과의 면대면 상호작용의 시간과 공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원격 수업으로 대변되는 사이버 공간은 점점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정체성 수립을 타인과의 건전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만들어가야 할 청소년들의 관계의 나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관계와 관계 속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시간에는 분명 아픔도 존재하지만 그 시간을 이겨내는 힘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관계와 관계, 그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 결코 작지 않은 문제입니다. 항상 옆에 있는 이의 말과 글이 아이들에게 따뜻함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그들의 말과 글을 통해서 아이들의 생각이 보다 더 따뜻해지고, 그래서 그 아이들의 행동이 협력과 배려의 온기를 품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한빛고등학교 국제교류협력반 한빛 이네코 학생들이 이 푸른나무재단과 함께 학교폭력 예방 메시지를 담은 캘린더를 제작했습니다. 따뜻함이 일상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타인에게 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이 곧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임을 알게 되는, 그리고 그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바로 강함을 만들 수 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런 강한 마음과 마음들이 모여서 강한 마음의 연대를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갖고 있는 세계의 많은 친구들과 자아존중, 타인 배려의 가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가려 합니다. 푸른 코끼리 지지크루 활동을 통해 한빛고등학교의 국제교류협력반 한빛 이네코는 폭력이 없는 세상 또는 폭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뛰어넘는 그러한 평화와 사랑 그리고 자아존중의 청소년 폭력 예방의 가치들을 성장시키는데 한 걸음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만들어가는 자아존중의 사랑과 평화의 세상, 이 길에 저 또한 지도교사로서, 아니 이 사회의 어른의 한 사람으로서 따뜻한 시선과 손길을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립니다.